말씀 히브리서 4장 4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4장 4절부터 11절까지 말씀 합독하겠습니다. 제7일에 관하여는 어딘가에 이렇게 일렀으되 하나님은 제7일에 그의 모든 일을 쉬셨다 하였으며 또다시 거기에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면 거기에 들어갈 자 남아있거니와 복음 전함을 먼저 받은 자들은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들어가지 못하였으므로 오랜 후에 다윗의 글에 다시 어느 날을 정하여 오늘이라고 미리 이같이 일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나니 만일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안식을 주었더라면 그 후에 다른 날을 말씀하지 아니하였으리라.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있도다. 이미 그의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자기의 일을 쉬심과 같이 그도 자기의 일을 쉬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clears throat> 아침 뉴스를 보니까 미국 서부 캘리포니아주는 지금 산불이 한 달 동안 계속되고 있다고 합니다. 서울 면적의 9배가 탔다고 해요. 그 캘리포니아주의 미국 연방정부지요. 그 캘리포니아 주정부의 수도가 저 북쪽에 있습니다. 새크라멘토라고. 저도 거기 한번 가보았어요. 수만 명이, 제가 아침에 들었는데 잊어먹었습니다. 2만 명인가 몇만 명, 3만 명, 수만 명이 다 대피했습니다. 도시가 다 피난을 한 겁니다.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래요. 거기에 그 산호세라고 가까운 그 도시가 있어요. 거기에 우리 한국 사람들도 꽤 있습니다. 저의 친척 한 분도 거기서 사셨는데 지금 돌아가셨지만 이 대기질이 얼마나 나쁜지 산에서 그 매연 때문에 숨을 쉬기가 힘들 지경이랍니다. 우리도 심각한 폭염을 겪었지만 그래도 그나마 여러분 불행 중 다행이다 이런 말이 있는데, 우리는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다. 오늘 8월 마지막 주일입니다. 9월 참 좋은 계절이죠. 그러나 여전히 시절은 좋지 않습니다. 이 코로나 사태가 끝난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아마 끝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그로 인한 온갖 삶의 고통, 모든 사람들이 다 신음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이 세계가 다 고통받고 있습니다. 미군이 철수한 아프간에서는 이제 금방 점령해버리지요. 또 거기에 같은 이슬람권 안에서도 서로 온건파가 있고 강경파가 있는데 아주 강경한 이슬람 근본주의자들, 그들의 사상은 딱 한 가지입니다. 이슬람은 한 손에 코란, 한 손에는 칼입니다. 그것은 그들의 신앙입니다. 그 폭력 행사가. 폭탄을 쥐고 자폭하는 거, 군중들을 수백 명 죽이는 거, 이거는 그들의 교리로 하면은 천국 낙원에 가는 길입니다. 낙원으로 직행하는 길입니다. 순교, 성전에서 순교하는 것. 거룩한 전쟁이라고 그러죠. 아주 무자비한 살인, 폭력, 거기에 떨고 있는 이 세계를 하나님 구해 주시라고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두 가지를 중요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강조하고 있는 것이 두 가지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안식에 대한 메시지지요. 여러분, 안식에 대한 부분을 히브리서처럼 집중적으로 다루고 있는 성경이 없습니다. 이건 창세기와 직접적인 연관이 있고 요한계시록과 연결되는 것이 이 히브리서입니다. 우리가 너무 잘 알다시피 이스라엘은 지도자 모세의 인도를 받아서 광야를 통과할 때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가나안 복지에 그 땅에 들어가서 정말 이제는 안식할 수 있는 그러한 절호의 찬스가 있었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수기 14장에 기록된 그 가데스 바네아 사건으로 인해서 그들은 그 기회를 놓치고 맙니다. 그러면 이스라엘은 안식 들어갈 기회가 아주 없어졌느냐? 그렇지 않지요. 그 뒤에 이스라엘 민족이 그 사건으로 인해서 광야를 38년 동안 방황합니다. 바로 들어갈 수 있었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징계였지요. 38년 동안 광야를 우회합니다. 바로 코앞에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여러분, 하나님을 믿지 않을 때 믿음이 없으면 정말 고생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요단강을 건너서 들어갑니다. 누가? 그때는 모세의 후계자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해서 결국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에 들어가지요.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제 안식을 완전히 얻은 것이냐? 오늘 본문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왜? 훨씬 더 후에, 오랜 세월이 지난 후에 다윗이 시편 95편 11절에서 우리가 지난주에도 읽었습니다. 오늘 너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거든 과거에 너희의 선조들이 광야에서 했던 것처럼 그렇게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 순종해야 된다. 이렇게 한 것을 보면 여호수아가 데리고 들어가서 안식을 다 준 것이 사실은 아니지 않느냐 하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오늘 본문이 지금 그거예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안식, 그 땅은 모세 시대의 사람들, 그 광야를 통과했던 시대의 사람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고 모든 하나님의 백성에게 다 해당된다. 유효하다. 지금 그걸 얘기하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히브리서 저자는 자신의 독자들에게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성경이 말씀한 오늘, 히브리서가 얘기하는 오늘은 히브리서 수신자들 있지요. 수신자들이 살던 그 시대. 이 사람들에게도 그 안식은 여전히 유효하다. 그리고 또한 오늘 이 말씀을 읽고 듣고 상고하는 세상에서 말세를 살고 있는 오늘의 그리스도인들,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도 똑같이 유효하다. 이것이 지금 첫 번째 주제입니다. 두 번째로는 여호수아 얘기를 다시 합니다. 여호수아 시대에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지요? 거기에서 아주 편안하게 잘 살았습니까? 그렇지 못했습니다. 그 땅을 소유했어요. 들어가기는 했습니다. 들어가기는 했는데 그 땅을 완전히 소유하지 못했어요. 온전하게 소유하지 못했습니다. 그게 왜 그랬느냐? 우상숭배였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 따라서 그 땅을 잃기도 하고 그 땅에서 쫓겨나기도 하고 그래서 포로로 끌려가서 수십 년간 노예 생활을 하기도 하고 그리고 또한 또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다시 회복이 되면 그 땅으로 다시 귀환하기도 하고 이것이 이스라엘의 역사입니다.
이민족이 그 땅을 침략해오고 수많은 이민족들이 하나님과의 관계와 그 땅을 소유하는 것과 아주 밀접한 연관성이 있었습니다. 이것을 보면, 이 두 가지를 보면 가나안 땅에라고 하는 그 땅에 들어가서 휴식한다고 하는, 쉰다고 하는 그 소위 안식이 사실은 성경이 지향하는, 하나님께서 지향하는 온전한 것이 아니고 다만 미리 보여주기 예표적인 그러한 그림자일 뿐이지 사실은 그 실체는 여호수아가 데리고 들어갔죠. 여호수아, 히브리어로는 여호수아인데 그걸 헬라어로 번역하면 예수입니다. 예수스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져다 주실 영원한, 절대로 깨어지지 않을 안식, 이뤄질 수 없는 안식, 영원한 안식의 세계, 곧 새하늘과 새 땅에서 복락을 누리는, 평안을 누리는 것, 그 안식이 실체다. 이게 지금 두 번째 강조하는 점입니다. 창세기 2장 2절, 성경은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창세기 2장 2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엿새 동안 세상을 창조하시는 이 일을 마치시고 제7일에 쉬셨다. 이 하시던 이 일을 마쳐야 쉰다. 마치고 쉬셨다. 그와 같이 오늘날 하나님의 백성들도 우리에게 부여된 사명들, 우리의 소임들, 맡겨진 일들, 하나님 나라를 위한 일들, 이 일들 완전히 다 마치고 마친 후에 그 안식에 들어가는 것이다. 마쳐야 한다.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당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걸 잊지 말아라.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지나갔지요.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죽기까지 순종하시고 복종하시고 충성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을 닮아야 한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사람들이다. 작은 그리스도들이다. 소그리스도.
그리고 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가 시작할 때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하게 붙잡고 있어야 된다. 신앙을 얘기하지요. 그렇게 해야 해서 하늘에 우리의 그 기업을 상속받아서 그 안식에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이다. 오늘 말씀은 아주 간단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지난주, 전전주 계속 지금 안식에 대해서 그걸 지금 이렇게 꽉 지금 요약한 거죠. 11절이 결론입니다. 11절 결론입니다. 우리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clears throat> 그러므로 결론이죠. <clears throat> 우리가 저 안식에, 좀 본문이 특이해요. 저가 두 군데 들어갑니다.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쓰라고 그래놓고 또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합니다. 여러분, 저라는 거는 우리하고 좀 거리가 있는 거죠. 저 안식에 들어간다. 여러분, 미래 안식이죠. 미래 안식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저는 뒤로 우리의 과거로 상당히 떨어져 있는 거리지요. 과거 이스라엘의 불순종했던, 하나님의 백성들의 불순종했던 불순종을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경에서 교훈을 얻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우리의 최종적인 목표인 하늘의 안식을 우리에게 가르치면서 과거에 실패한 교훈을 우리에게 잊지 말라고, 염두에 꼭 두어야 한다고 이렇게 가르치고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성경에서 교훈을 얻어야 됩니다. 실패에서 교훈을 얻어야 됩니다. 예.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은 어떻게 살았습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 그 언약, 그걸 멀리서 바라보면서 이 땅에서 살다가 다 죽어갔습니다.
이 땅에서 받는 게 아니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언약하신 것은 이 땅에서 받는 게 아닙니다. 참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런데 많은 크리스찬들이 이 땅에서 받으려고 애씁니다. 이건 틀린 겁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물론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받습니다. 그것은 그림자에 불과합니다. 장래 우리가 진짜 받을 것에 대한 그림자입니다. 예표일 뿐입니다. 이걸 보고 진짜를 받으라, 알아라. 그걸 더 사모하고 추구해라고 주시는 거예요. 또한 우리의 필요에 의해서 주시는 거예요. 이 땅에서 다 받지 못했습니다. 아브라함요, 많은 땅을 약속받았지만 사래가 죽었을 때 사래 묻을 땅도 없었어요. 그래서 돈 주고 샀습니다. 이 땅에서 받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아브라함의 믿음이 점점 더 약해졌느냐? 땅을 못 받아서 현실 세계에서? 아닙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우리가 물질적인 축복, 건강의 축복, 사업의 축복 못 받는다고 우리가 불행한 것이냐? 우리 믿음이 약해질 것이냐? 여러분, 그 믿음은 참 믿음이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의 방향은 여러분, 우리 지금 코앞에 있는, 눈앞에 있는 이 세계가 아닙니다. 새로운 세계입니다. 신천신지입니다. 믿음의 선배들 다 약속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어요. 약속을 받고도 그 약속을 바라만 보았지 이 땅에서는 받지 못했어요. 그리고 그들은 그걸 전혀 이상하게 여기지 않고 불만 여기지 않았어요. 왜? 그거 여기서 받는 거 아니라는 걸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살았습니까? 이 땅에서 나그네로 살았습니다. 외국인으로 살았습니다. 그 얘기는 여기는 내 땅이 아니야. 내 땅에 가서, 우리 땅에 가서, 우리나라에 가서, 본국에 가서 그렇게 살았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이제 한참 가면 이 말씀을 우리가 상고하겠습니다만 미리 앞당겨서 봅니다. 오늘 본문 말씀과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13절부터 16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냅니다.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 이 땅에서는 아무도 받지 못했다. 받는 게 아니에요. 이 땅에서는요. 하나님 이 땅의 걸 약속하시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 땅에 있는 건 다 없어질 겁니다. 다 소멸되는 겁니다. 다 없어질 거예요. 그걸 하나님이 주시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것들, 지금 사용하지만 다 우리가 두고 갈 겁니다. 저 끝에는 다 없어질 것들입니다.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없어져요. 이 하늘과 이 땅은. 새 하늘 새 땅. 그게 우리의 소유입니다. 우리의 기업입니다. 우리의 상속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선배들은 그것을 알았다는 겁니다. 하늘의 유업, 그걸 바라보며 멀리서 환영하며 살다가 나그네로 살다가 이 나그네 생활 마치고 어디로 갔습니까? 천국에 들어갔습니다. 물리적인 가나안 땅에는 안식이 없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 어디에도 안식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땅에서 사는 것 타향살이입니다. 타향을 살이하고 있는 겁니다. 객지 생활하고 있는 겁니다. 외국인으로 살고 있는 겁니다. 우리 본국 따로 있다는 얘기입니다. 나그네로 살고. 여러분, 나그네는 돌아가야 할 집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여기에 계속 머물러 있지 못합니다. 우리는 여기에 계속 머물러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니에요. 우리의 시민권은 이 세상에 우리의 시민권이 있지 않습니다. 하늘에 있습니다. 곧 떠납니다. 본국으로. 우리의 소망, 그래서 무엇입니까? 이 땅은 우리의 소망이 아닙니다. 우리는 어디를 바라보는가? 어디를 바라보는가?
히브리서 11장 16절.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어디에 있는 것이라? 하늘에 있는 것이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는 하늘 사람들입니다. 하늘이 본국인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래서 예, 땅에 속한 존재들이 아니에요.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이렇게 살다니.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그들의 하나님이라고 부르심을 결코 부끄러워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해서 그들이 살 영원한 나라를 예비하셨다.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맡겨주신 소임, 우리의 사명들 열심히 해서 다 완수하는 날, 주님 다시 오시는 날, 그때 하나님께서 첫 창조 때에 이미 이루신 그 영원한 안식에, 그 진정한 휴식에 다 들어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희망이 있습니다. 희망 없는 이 땅, 눈에 보이지도 않은 병원체 때문에 온 세계가 벌벌 떨고 있는 이러한 약하고 무지하고 불안한 이 세상, 이 세상은 우리들의 땅이 아니라는 것, 우리의 영원히 살 곳이 아니라는 것, 점점 어려워져가는 세계 경제, 점점 강팍해서 폭력과 살상을 일삼는 전쟁과 폭력이 난무하는 이 세계, 더 이상 소망 없음을 저희들이 바로 깨닫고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의와 사랑으로 통치하시는 그 나라, 그 나라의 백성들, 그것이 우리나라라는 것을, 우리의 영혼이 살 곳이라는 것을 늘 한시도 잊지 않고 그 땅에 갈 준비를 날마다 날마다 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그 천성을 향해서 올라가는 복된 천국 시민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